이쪽으로, 이쪽으로. 말해봐요. 소리 높여 예수 믿고 천국 가자. 자신 있게 외쳐봐요. 예수님 날 사랑하시네. 부끄러움 쑥스러움 모두 떨쳐버리고 자신 있게 영 <laughs> 소개해봐요.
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.
사랑의 예수님을 말해봐요.
자, 먹어봐.
소리 높여 예수 믿고
아니 왜요? 너희도 아빠도.
자신 있게 외쳐봐요.
내 딸 탱이, 내 딸 탱.
날 사랑하시네.
내 딸 탱, 내 딸 탱.
부끄러움 쑥스러움 모두 모두 떨쳐버리고 로하도 자신 있게 용감하게 예수님을 소개해봐요.
<laughs> 웃기다.
사랑해 사랑해 예수님을. 예수님 사랑해요. Happy New Year.